네, 토니오 셰프 오늘 부추를 이용한 첫 번째 요리 소개해 주세요.
네, 오늘 부추를 이용한 첫 번째 요리는요, 바로 발사믹 부추 볶음입니다. 발사믹을 이용한 부추 볶음 요리인데요. 아주 재밌는 요리예요. 이 부추 볶음 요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닭가슴살 가지고 뜨거운 핫샐러드를 만들기도 해요.
네.
네, 여기에 바로 이 부추를 넣고 궁합을 맞춘 요리입니다.
오. 네. 오.
네, 만드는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 먼저 준비해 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 지금 닭가슴살이 나와 있죠?
네.
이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칼로 얇게 썰어 주십니다.
결과 반대 방향으로 지금 썰고 계신 거죠?
이제 그런 것도 볼 줄 알아요?
아이, 그럼요.
네.
이제 뭐 초등학교 3년이면 제 풍어를 읊고 있네요, 지금.
<laughs> 자, 대단합니다. 대단해. 요게 좀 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살짝 돌려서 한 반 정도만 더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자 이제 기호에 맞게, 크기에 맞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썰어준 닭가슴살은 소금, 후추,
밑간을 하는군요.
네, 그리고 넛맥.
넛맥이 뭐예요?
아, 넛맥 처음 들어보시죠?
네.
이 넛맥이 뭐냐면요, 이 육두과의 씨앗을 말려서 향신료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닭가슴살뿐만이 아니라요, 생선 요리, 고기 요리에 좀 비린내가 난다고 할 때는 이 육두과 가루를 갈아서 뿌려주시면 정말 비린내를 손쉽게 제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향이 좀 강하네요.
네, 강하죠.
네.
화한 허브 향이 나죠. 자, 이렇게 육두과를 갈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 절여놓도록 하고요. 그런 다음에 한 가지 더 준비해 주셔야 될 게 있어요.
네.
우리 저희가 이제 그냥 이 볶음류를 해 먹으면 또 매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무엇을 넣어줄 거냐면요, 레몬입니다.
오, 레몬?
네, 레몬을 밑에 부분을 잘라주시면 이렇게 쓰겠죠.
네.
이렇게 세워준 레몬에 설탕가루를 뿌려주시는 거예요.
아, 설탕을 레몬에 뿌리다니요?
네, 나중에 볶음이 완성된 다음에 요 레몬즙을 뿌려 먹을 건데요.
왜죠? 네.
그냥 시큼한 레몬즙을 뿌려 먹으면 너무 산도가 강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설탕을 약간 넣어서 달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설탕을 레몬 위에 뿌려주면 설탕이 레몬 속으로 스며들기 시작을 합니다.
네.
충분히 스며들 수 있도록 조금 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준비를 해주셨으면 팬에 불을 켜주시고, 자, 오늘 요리는 굉장히 간단해요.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 절여놓은 닭가슴살을 달구어진 팬에 오일을 두르고 볶아주시다가요.
네.
여기에 채소들을 넣고 볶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발사믹 vinegar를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예요. 네.
발사믹 vinegar가 뭔가요?
발사믹 vinegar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드리면, 여러분들 감식초 아시죠?
네.
이 감식초의 일종이에요. 감식초의 일종인데 여러 가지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발효를 시킵니다. 오크통 안에서 숙성된 vinegar는 비싼 거는 거의 한 200만 원을 호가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 식재료예요.
<gasps> 오.
근데 저희가 마트나 슈퍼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발사믹 vinegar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제품인 거죠.
네. 네.
대중들이 쉽게 맛볼 수 있도록. 때문에 여러분들 발사믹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맛있는 식초라고 생각하시고 요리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통 저희들은 이제 발사믹 소스라고 하면 샐러드나 아니면 식전빵 같은 거 이제 찍어 먹을 때 많이 이용하거든요.
예. 네.
근데 이 볶음 요리에도 잘 어울릴까요?
그럼요. 이 볶음 요리에 발사믹 식초를 넣고 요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 볶는 순간 신맛이 날아가요. 그래서 신맛은 적당히 날아가고 단맛은 늘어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이렇게 새콤달콤한 맛의 요리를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오. 제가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이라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제가 빨리 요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발사믹을 넣고 볶을 때는 다소 향이 올라와서 좀 시큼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유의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먼저 팬을 달구어 주셨으면 팬이 잘 달구어졌는지 안 달구어졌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양파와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 자, 소리가 올라오죠?
네.
여기 칙 소리가 올라오면 어느 정도 달궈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여기에 오이를 살짝 부어주시는 거예요. 마늘이나 양파를 볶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네.
약간 구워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
제가 이 요리 제목에 처음에 이야기를 할 때 발사믹 부추볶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볶음 요리라고 할지라도 절대 재료를 달달 볶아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재료가 갖고 있는 본연의 맛과 향을 다 잃어버리게 돼요.
그럼 팬을 좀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게 좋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살짝 구워주게 되면 이렇게 노릇하게,
벌써 많이 익었어요.
노릇하게 이렇게 익어가고 있죠?
네.
뒤집어 주세요, 다. 이렇게 어느 정도 양파나 마늘의 앞뒷면이 코팅이 된 다음에 그 다음부터 흔들어 주셔도 늦지 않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양파즙이나 마늘 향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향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생각이 들면 여기에 바로 절여놨던 닭가슴살을 넣고 구워주시는 거예요.
닭가슴살.
쭉.
슉. 닭가슴살을 놓을 때도 한 번에 확 부어버리지 마시고요.
네.
천천히 하나 둘씩, 예, 닭가슴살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 부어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식재료를 아끼지 않으면 맛있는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이 주부 여러분들 댁에는 많은 식재료가 있지가 않잖아요.
네.
그죠?
네. 저 같은 경우에 요즘에 운동을 해서 단백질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네.
근데 닭가슴살 자체도 이제 단백질로 유명한 식재료지만 오늘 저희의 주인공 부추도 채소임에도 불구하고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하니까 이 요리야말로 진짜 저를 위한 요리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부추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이요, 이 지용성이라서 기름에서 볶거나 할 때 그 영양 성분이 더 높아진다고 그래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주 찰떡궁합인 요리들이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닭가슴살을 부어주시다가 여기에 화이트 와인 또는 청주 등을 부어서, 예, 향을 날려주십니다.
네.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죠.
이렇게.
오!
예, 여러분들이 댁에서 하실 땐 이렇게 불까지 붙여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살짝 약한 불에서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와인을 넣고 나서는 불을 최소로 줄여주신 다음에 천천히 닭가슴살을 익혀주시는 거예요.
네.
좀 천천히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을 익히고 있는 중간에 바로 옆에다가 아까 설탕 뿌려놓은 레몬 있죠?
네. 네네네.
이 레몬을 뒤집어서
레몬을 보통 생으로 위에 이제 완성된 요리 위에 뿌려서 먹는 건 많이 봤는데 지금 레몬을 같이 굽는 거예요?
살짝 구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레몬에 저희가 뿌려놨던 설탕 있죠?
왜요, 왜요? 네.
그 친구들이 카라멜화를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뭔가 모르는 깊은 깊으면서도 무겁지 않은 단맛을 음식에서 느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레몬을 넣고 나서는 방울토마토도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방울토마토. 자, 레몬이 어느 정도 구워지고 나면 레몬은 꺼내주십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바로 발사믹 식초를 넣는 거예요.
발사믹 소스를.
예. 이 발사믹 식초가 끓어오를 때 신맛이 좀 강하게 올라오긴 해요.
네.
그런데 그거는 어떤 이야기냐면요. 신향이 난다는 거는 신향이 날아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조금 더 맛있고 새콤하게 요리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약간 시큼달큼한 그런 냄새가 올라오네요.
네.
토마토랑 발사믹 소스가 있어서 그런지 저희가 좀 전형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이탈리안 요리 같은 모습을 지금 띠고 있어요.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부추가 들어가면 어떨지.
여기에 마지막으로 부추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부추를 이렇게 뿌려서 넣어주시고요.
부추를 볶을 때는 딱 5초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아, 너무 이제 많이 볶으면 숨이 좀 죽을 수 있겠군요.
그렇죠. 자, 끝! 이렇게 5초간 부추를 볶아주시고 난 다음에는요, 접시에 이쁘게 담아주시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네. 살짝 약간 오리엔탈 소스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탈리안 요리 같기도 하고 정체성이 좀 불분명하네요.
네. 네네.
아무래도 부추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
굉장히 맛있는 달콤하면서도 새큼하면서도 발사믹 소스의 그 향이 올라오네요.
네.
마지막에 이제 구운 레몬을
네. 그쵸. 레몬을 살짝 올려주시는 거예요. 네.
먹기 전에 이제 뿌려서 먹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레몬은 미리 뿌려두게 되면은 신맛과 이런 레몬의 향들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먹기 직전에 여기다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오. 네, 이렇게 해서 부추를 이용한 발사믹 부추 볶음 완성이 됐습니다.
네.